73.7%의 높은 대학 진학률. 그러나 여전히 자립준비 청년에게는 대학은 높은 벽이라는 사실을 아십니까? 요즘 원하는 사람은 누구나 대학에 진학할 수 있다고 하지만 2021년 아동 자립지원 통계 현황 보고서에 따르면 대학에 진학한 자립준비 청년은 전체의 55.8%라고 합니다. 자립준비 청년들이 대학을 선택하기 가장 어려운 1순위는 빨리 취업하여 돈을 벌고 싶었기 때문에가 52.1%로 경제적 이유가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대학에 진학 경우에도 경제사정이 어려워서, 즉 학비, 생활비 마련 등이 어려워서 휴학을 하거나 자퇴를 하는 경우가 24%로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 이 외에도 자립준비 청년들이 대학을 진학을 선택하기 어려운 이유는 정보 부족이나 정서적 어려움까지 매우 다양합니다. 이같이 경제적, 심리적, 사회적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대학 진학과 학업 부담은 더 큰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학벌 사회라는 우리 사회 현실을 차지하더라도 전문직, 정규직 등 안정적인 소득을 보장해주는 자리에 취업하기 위해서는 대학 수준 이상의 지식과 기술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진학 포기, 학업 지속 포기 등 충분한 교육 기회를 갖지 못한 자립준비 청년들의 경우 교육 격차 이후 재정적, 심리적, 사회관계적 격차를 야기하는 원인들이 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교육 격차로 인해 일용직, 비정규직, 저임금 일자리로 진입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적성에 맞는 진로를 찾아 안정적인 대학 교육 기회를 제공하는 것은 반드시 필요한 정책입니다. 따라서 대학에 진학하려고 하는 혹은 진학한 자립준비 청년에 대한 지원은 지금보다 훨씬 더 적극적인 수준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현재는 대학 재학 중인 학생을 지원하는 정책은 국가장학금에 불과합니다. 하나의 제안으로 자립준비 청년의 진로 설계 및 대학 재학 중 안정적인 생계 지원 그리고 심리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자립준비 청년 진학을 위한 종합적인 지원이 검토되어야 합니다. 대학 내 진로 지도, 심리 상담, 사례관리 서비스 등을 제공하는 센터 설치 등을 예시로요. 특히 보건복지부와 고용노동부가 연계 협력하여 일학습 병행제와 같은 프로그램을 자립준비 청년 맞춤형으로 설계하여 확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자립준비 청년들이 대학 재학 중 안정적인 생계를 유지할 수 있어 대학 중도 탈락률을 낮출 수 있고 양질의 교육과 고도의 기술력 습득을 통해 좋은 일자리 취업 가능성을 높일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우리가 이번 선거를 거친 다음에 윤도현 의원님 말씀하신 자립준비 청년에 관한 문제가 과거보다 확실히 달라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제안을 하지 마시고요. 정책을 만들어 주시고 그걸 책임지고 해주시면 적어도 우리가 이번 선거 지났을 때 그 전과 나라의 품격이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